어떤 작물을 지금 몇 년 동안 짓고 계신가요?
아, 처음에는 한 오이, 오이를 한 구 년 했다가, 그때 이제 오이가, 어, 수확성보다도 우리 비한테 이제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그 금전관계가 너무 문제가 생겨서 도마도로 이제 바꿔가지고 이제 한 이십, 한 오 년째 도마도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.
음, 음, 음. 네. 그- 그러면은 지금 토마토 농사 지으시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병해충이 있으시다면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예전에는 그, 그 총체에 대한 그 문제가 없었는데 요즘은 그 티에스더블유브이 그 총체 바이러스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기고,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세균성, 세균성 점무늬병, 아니면 그 궤양병, 이런데 지금 원체 연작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아주 취약성이 너무 심해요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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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음.
예.
그러면 이런 병해충을 해결하려고 어떤 방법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셨나요?
어, 기존에 이제, 어, 주변에도 이제 총체 약 살포를 하면서 미리 예방을 하면서 토양살충제를 하면서 뭐 이것저것 안 해본 게 뭐 있나 다 해봤지만 효과는 뭐 아주 크게 된 게 없어서 그래서 이제는 뭐 토양소독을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, 어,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던 중이었었지.
음, 아, 음, 네. 음. 그 팔라딘은 어떻게 알고 처리를 하게 되셨죠?
아, 그렇지 않아도 지금 토양살충을 소독을 하기 위해서 예전에 그 파사미드라는 게 나와가지고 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유해 성분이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기피를 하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
음,
그래서 기술센터에다가 이제 의뢰를 했죠. 뭐, 뭐가 뭐가 있는데, 뭐 보조 사업을 한번 해줄 수 없냐.
음,
그래서 이제 기술센터에서 이제 소일킹이나 밀기울이나 뭐 바사미드나 팔라딘이나 이런 게 있더라고. 근데 그 중에서 팔라딘이 뭐 효과성도 그 팜플렛을 보니까 효과성도 좋고 설치 그 소독하는 방법도 쉽고 그래서 이제 그걸 선택을 해서 작년에 십팔 년도에 이제 소독을 한번 했었지.
음, 음. 근데 그 작년에 처리하셨을 때 혹시 어떤 효과가 조금 있, 있으셨나요?
글쎄, 뭐 그 냄새고 가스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음, 토양에 섞여 있는 토양 해충이라든가 선충이라든가 뭐 토양 내 총체의 그 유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살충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
음, 음, 음. 그러면은 그걸 사용하셨을 때 전이랑 뭐 궤양병이랑 이런 병에는 그대로 뭐 별 차이가 없으셨던 건가요?
궤양병은 별 차이가 없었는데 그, 뭐, 그 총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십칠 년도에 좀 심하게 왔었는데 어, 십팔 년도에는 조금 그래도 좀 많이 예, 없어져 가지고 그나마 좀 힘을 덜 들었지 많이.
음, 네. 음, 음, 네.
이 혹시 또 이제 토양소독할 때 팔라딘을 또 재사용할 생각이 있으신가요?
이제 한 번 해서 완전히 이게 무슨 효과가 나는지 어떤 게 좋은지 어떤 게 나쁜지를 아직 파악을 다 하지 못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해서 정확하게 아 이게 이걸 하니까 이게 좋구나, 이게 했는데 이거는 안 되는구나 라는 걸 한번 파악해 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